대통령 당선인께서 연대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주 사삼 생존 희생자와 유가족 여러분, 그리고 제주 도민 여러분, 우리는 사삼의 아픈 역사와 한 분 한 분의 무고한 희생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억울하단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소중한 이들을 잃은 통한을 그리움으로 견뎌온 제주 도민과 제주의 역사 앞에 숙연해집니다. 희생자들의 영전에 깊은 애도의 마음을 전합니다. 고통의 세월을 함께하며 평화의 섬 제주를 일궈낸 유가족들께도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삼의 아픔을 치유하고 상흔을 돌보는 것은 사삼을 기억하는 바로 우리의 책임이며 화해와 상생 그리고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대한민국의 몫입니다. 사삼 희생자들과 유가족들의 온전한 명예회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생존 희생자들의 아픔과 힘든 시간을 이겨내온 유가족들의 삶과 아픔도 국가가 책임있게 어루만질 것입니다. 여러분, 무고한 희생자들을 국민과 함께 따뜻하게 보듬고 아픔을 나누는 일은 자유와 인권이라는 보편적 가치를 지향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당연한 의무입니다. 과거의 비극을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의지는 칠십사 년이 지난 오늘 이 자리에서도 이어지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과거는 우리가 바꿀 수 없지만 미래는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수 있다는 믿음이 비극에서 평화로 나아간 사삼 역사의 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곳 제주 사삼 평화공원이 담고 있는 평화와 인권의 가치가 널리 퍼져나가 세계와 만날 수 있도록 새 정부에서도 노력하겠습니다. 제주도민 여러분, 지난 이월 제가 이곳을 찾았을 때 눈보라가 쳤습니다. 오늘 보니 제주 곳곳에 동백꽃과 많은 아름다운 꽃들이 만개했습니다. 완연한 봄이 온 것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가슴에도 따뜻한 봄이 피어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무고한 희생자의 넋을 국민과 함께 따뜻하게 보듬겠다는 약속 잊지 않고 지키겠습니다. 다시 한번 희생자들의 안식을 기원하며 유가족들에게도 깊은 위로의 마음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제칠십사 주년 추념식을 맞아 역대 대통령 당선인 신분으로는 최초로 참석해 주셨기에 더